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네, 오늘 삼월 이십칠일입니다. 어, 오늘 실거래가 변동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매주 한 번씩 보고 있는데 물론 미세하게나마 조금 변동은 있죠. 그죠? 그렇지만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은 오늘 실거래가 변동을 보면서 또, 어, 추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실거래가 변동을 이걸 제일 중요시 여기냐면은 실거래가가 실제로 반영된 가격이 실제 가격이 아닙니까? 그죠? 아무리 호가가 높든 낮든 그건 상관없이 실거래가가 얼마나 반영되느냐가 문제거든요. 물론 실거래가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어, 거짓 실거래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까지 우리가 속아왔고 그렇게 해왔는데, 그래도 실거래가를 보면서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실거래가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적으로 보면은 에, 요번에 많이 변경된 게 대전이, 그죠? 영 점 사 퍼센트 좀 올랐죠. 그죠? 대전이, 대도시 중에 대전이 좀 올랐고, 어, 경기도하고 요 나머지는 그대로 변경이 크게 변동 없습니다. 대전이 좀 올란 것 같아요. 그죠? 서울은 그대로 영 퍼센트입니다. 그대로 영 퍼센트, 경기도 영 점 사 퍼센트, 인천 영 점 오 퍼센트, 인천이 조금 더 계속 올라가죠. 에, 옛날, 이, 이 말이 있죠. 인천이 오르면은 다 올랐다고. 우리가 경기도에서 인천이 오르면은 집값은 다 올랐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인천이 가장 늦게 지금 상승하고 있죠. 그죠? 그것도 이제 요거 해변가 라인으로, 여기도 해변가 라인으로 좀 오르고 있습니다. 그죠? 예, 뭐 이거 자세한 걸 안 보겠습니다. 그냥 이쪽으로 남동구, 시흥시, 상록구, 중구, 인천 중구 이런 쪽으로 좀 상승세가 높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큰 변동은 아닙니다. 영 점 팔 퍼센트, 한 달에 영 점 팔 퍼센트 오른 거는 크게 올랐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현상 유지라고 볼 수 있죠. 실제로는 이게 영 퍼센트나 영 점 일 퍼센트 이런 것들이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우리가 실거래 그 한 달 내에 한 달 동안 음, 변화가 없다는 것은 오히려 우리가 집을 가진 사람이 세금도 내야 되고 각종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한 달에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는 최소한 올라야지 그것이, 어, 본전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보다 안 올랐다는 거는 마이너스라고 보시는 게 맞죠. 그러면은, 음, 대전을 잠깐 볼까요? 대전이 좀 많이 변했으니까 대전시는 대덕구 전체적으로 조금씩 대덕구가, 그죠?
어, 조금 많이 올랐고, 어, 중구, 서구 다 영 점 삼사 퍼센트, 유성구 조금씩 이제 대전도 사실 공급이 전에부터 제가 이야기했듯이 공급이 좀 부족한 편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금씩은 상승하는데 크게 이제 큰 도시가 있다 보니까 광역시 중에서는 그래서 크게 오르지는 않죠. 대전도 사실 서울 지역에, 어, 일자리 같은 거 다 뺏기기 때문에 대전시도 사실 크게 발전할 지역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 볼 때는 대구나 부산이나 뭐 계속 똑같은 행보를 가고 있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 그 제일 지금 안 오는 데가 대구, 울산, 부산, 광주 요렇게가 제일 안 오르고 있습니다. 그죠? 그럼 제가 부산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은 지금, 음, 변화가 뭐가 있냐면은 자, 북구가 조금 더 올랐다는 거죠. 북구 영 점 삼 퍼센트 올랐다는 거. 자, 지금, 음, 우리가 일 군, 그죠? 해운대 수영 남구는 그대로 영 점 일 퍼센트고 동래구까지, 그죠? 해수연동, 해수연동남, 이게 이제 일 군 아닙니까? 그죠? 해수연동남이 일 군 지역이라고, 부산에서 일 군 지역이라고 보고, 그 다음 이 군 지역이 이제 해수동영남이 이게 일 군 지역. 옛날에는 남구는 안 들어갔는데 남구 최근에 이제 좀 들어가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진구, 동구, 이제 요렇게가 이 군. 그 다음에 삼 군이 북, 어, 강서구, 북구, 중구는 이제 빼 영도구 이렇게 이제 들어가고 금정구가 들어가겠죠. 사 군이 보통 이제 이래 한 삼 군이 요 정도로 들어가고 나머지 사 군으로 보시면 되겠죠. 강서구는 원래 이제 신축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그건 당연히 이건 영 점 오 퍼센트 신축 아파트만 지어줘도 무조건 일 퍼센트 이상은 올라야 되죠. 그죠? 근데 일 퍼센트가 안 오르면은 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세 변동 없어도 신축이, 신축하면 사실은 분양가가 또 분양에서 피가 무조건 붙잖아요. 신축은 최소 뭐 이렇게 붙으니까 기장군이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세가 좀 꺾였죠. 그죠? 어디서 꺾였나 보면은 일 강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장의 신도시 일 강이 지금 일 강 비스타 동원 받고, 그죠? 이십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일 강 푸르지오 자이 하고 지금 엄청 내렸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기장군이 오히려 그 조정지역에 해당되지도 않는데도 지금 상승 올랐다가 지금 다시 내렸죠. 왜 내렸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입지 이 년 차라서 이게 분양가 거래기 때문에 아직 확실히는 모르지만은, 어, 지금 상당히 많이 내렸죠. 그죠? 좀 더 데이터를 많이 보면은, 자, 삼월 십일 날, 삼월 십일 날 이제 칠억 이천만 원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됐죠. 이십 층입니다. 그죠? 어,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면 특별하게 다른 가격이 십억하고 구억대가 있죠. 그죠? 요 두 건이 지금 나머지는 칠억대 이하인데, 그죠? 요 두 건만 지금, 음, 십억에서 구억에 거래됐습니다. 물론 층수는 조금 높습니다. 이십삼 점 이십오 층이지만은 상당히 지금 칠억 이천에 우리가 십억이라면은 이억 팔천이나 지금 상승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그죠? 이 사람들은 실제로 거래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실제 거래를 했다면은 손해를 보고 한 거죠. 잘못 잡은 거죠. 꼭지를 잡은 거죠. 물론 그 전에 팔억까지도 간 적이 있죠. 이십육 층이 팔억 오천까지 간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재 칠억 초반대로 지금 매물 내려왔다는 겁니다. 그죠? 다시 육억 사천은 이제 육억대지만은 이십 층 이상은 이제 칠억대 초반으로 내려왔다는 거죠. 이십칠 분 한, 한 방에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낮은 층수도 아닌데. 그 다음에 일광 푸르지오 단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현상이 지금 발생했네요. 그죠? 이것도 이 년차 아파트인데, 음, 보시면은 갑자기 내려왔죠. 그러면은 우리가 뭘 보고 지금 봐야 되느냐면은, 자, 삼월 육일 날 육억 사천오백에 거래됐죠. 그죠? 그러면은 십삼 층입니다. 그죠? 물론 이십 층하고 십삼, 십 층대하고는 좀 가격 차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지역에 우리가 이십 층대하고 십 층대하고는 크게 가격 차이 많이 나진 않죠. 근데 지금 현재 이월 이십칠일 날 지금 팔억 천만에 거래된 게 이십이 층이지만은, 그죠? 그러면은, 음, 물론 저 데이터는 없습니다. 그죠? 팔억 천만 대까지 갔다는 거는 조금, 음, 많이 올랐, 많이 잡았다는 거죠. 금방 비싸게 샀다고 느낄 수 있겠죠. 그죠? 물론 이제 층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 뭐 이 정, 이 정, 이 정도 층수가 일억 팔천, 일억 칠천만 원, 일억 육천에서 칠천만 원 정도 차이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야, 그죠? 층수가 우리가 십 층 차이인데 이렇게까지 차이가 날까 하는 저 의문이 들죠. 그죠? 그래서 물론 선호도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조금 많이 비싸게 샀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일광자이 프로젝트 육억대로 지금 현재는 보고 있고, 지금 오를지 안 내릴지는 좀 더 가봐야 되는 거죠. 사실 뭐 해운대구와 이런 데는 큰 변화 없지만 우리가 그 부산에 그래도 이제, 어, 최고지가 해운대구니까 해운대는 조금 보고 가야 되겠죠. 자, 지금 해운대구는, 음, 자동이 그죠? 조금, 음, 상승세를 타고 있네요. 물론 많이 타진 않, 안 타고 않고 있죠. 그냥 조금 이제 부분별로 리모델링이라는 이제 변수가 있어서, 어, 기대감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오른 게 있습니다. 그죠? 물론 한 건씩 그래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해운대 동신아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해운대 동신 여기 지금 올랐죠. 그죠? 올랐는데 물론 이제 이게 저 이십이 평대입니다. 그죠? 이십이 평대라서 삼억이면은 어 좀 연수에 비해서 우리가 조금 요즘 대우를 못 받고 있죠. 자동이 많이 비싼 건 아닙니다. 그죠? 그렇지만은 음, 비싸게 거래됐는데 삼억 이천구백에 거래됐죠. 그죠? 어, 삼월 사일날 삼억 이천구백에 거래됐는데 직전에 사 층이 이제 이억 구천칠백이니까 이거는 층수에 따라서 조금 더 주고 샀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는 가격이 오른 게 아니다 라고 보시는 게 낫겠죠. 층수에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삼억대 거래가 많이 없는데 어, 삼억대 거래됐다는 건 좀 올랐다고 봐야 되겠죠. 어, 십삼 층이 삼억 칠천이니까 그 전에 어, 칠 층이 보통 오 층, 칠 층이 삼억 이천에 또 거래된 게 있네요. 그죠? 십일월 달에 가격 그대로 유지했다는 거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음, 그대로 그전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경남 선경하고 여기도 저 조금씩 올랐네요. 그죠? 자, 경남 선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이 평이 이억 구천. 올해 연속 오래되니까 그죠? 가격이 좀 싸다고 봐야 되겠죠. 리모델링의 이제 효과가 크게는 없다고 이제 보이는 거죠. 자, 자기 비용으로 지어야 되니까 어차피 어, 한 평수당 평당 한 천만 원씩은 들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억 리모델링 하면은 십이 평이니까 이억 이천 다음에 사억 한 오억대가 되겠죠. 그죠? 리모델링 하면 이제 이억 구천사백이십일 층이 삼월 달에 이십일 층이 이억 구천사백, 삼월 삼일 날 삼억 칠백에 거래됐습니다. 그러면은 어, 직전에 삼월 달에 삼월 이억 구천, 삼월 달에 이억 구천이고 이월 달에 최종 거래가 이억 구천이고 이억 팔천, 이억 칠천이니까 크게 이제 많이 올란 건 아니죠. 그죠? 물론 십 퍼센트면 이천만 원 올라도 이 삼천만 올라도 어, 십 퍼센트 오른 거니까 그죠? 좀 올랐다고 봐야 되겠죠. 자동 이제 반송동도 이제 이게 저 제이 센텀 영향으로 조금 올라간 것 같은데 사실 큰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반송이라고 해서 이 제이 센텀 들어온다 해서 반송이 크게 오를 지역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오를 지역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조금 영향을 받겠죠. 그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반송을 과연 저 투자 목적으로 사러 갈 이유는 없겠죠. 그죠? 근데도 이제 워낙 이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온 거죠. 이게 가격대가 가격대가 그죠? 변화이 남들 올 때 안 오르잖아요. 여기는. 그죠? 제이 센텀하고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런, 이런 지역에서는 물론 이제 생활 터전을 반송해서 사시는 분들이 있겠지만은 어, 빨리 벗어나는 게 좋습니다. 그죠? 빨리 벗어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제가 볼 때는. 최소한 안락동이라도 샀으면은, 그죠? 옛날에 반송하고 안락동하고 가격이 똑같았거든요. 그렇지만 안락동에 사는 게 차라리 더 낫겠죠. 안락동이 이제 올랐다는 것은 이 동래구와 해운대구를 연결해주는 중앙지대가 안락동이거든요. 이게 올랐다는 것은 이제 거의 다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많이 오른 건 한성기린맨션 이것 때문에 좀 올랐네요. 그죠? 에스케이가 좀 올랐네요. 안락 에스케이가 오 점 칠 퍼센트는 올랐는데 한번 볼까요? 안락 에스케이도 리모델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도 지금은 아니지만은 좀 있으면 이제 리모델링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안락 에스케이가 어, 안락 뜨란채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최고의 위치였는데 뜨란채가 들어오고 나서 조금 최고의 위치로 바뀌어 변경되었다고 봐야 되겠죠. 바뀌었다고 봐야 되겠죠. 자리를. 삼월달 거래를 한번 보면은 삼월달에 세 건이 있는데 삼월 이십일 날 사억 삼천이백, 직전 이 층이 사억 삼천이백이면 좀 비싸게 샀네요. 그죠? 사억 오천, 사억 팔천, 이십오 층, 이십사 층이 사억 오천, 사억 팔천인데 이 층을 사억 삼천에 샀다는 것은 삼십 평대인데 좀 많이 비싸게 샀죠. 안락 에스케이가 이게 저 삼십 평대가 좀 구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냉장고 두어도 넣기 힘든 구조가 돼 있어요. 옛날 요, 요때 당시 우리가 지은 아파트들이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주방이 좁죠. 주방이. 안방이 좀 넓나? 그럴 거예요. 물론 베란다가 좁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우리가 어, 십, 한 십칠, 팔 년 이전의 아파트들은 조금 이십 년 넘어간 아파트들은 이게 조금 구조가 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축이 조금, 어, 가격 상승이 어렵지 않겠느냐 하는 거죠. 하지만 이제 리모델링으로 이제 보면은 조금은 이제 가격 상승세가 이루어질 수 있는데, 사실 리모델링이라는 것은 애들 놔둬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효과는 없습니다. 그냥 새 단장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우리가 새 아파트처럼 뭐 타워형으로 멋있게 외관이 멋있게 보이고 이런 게 없거든요. 일월 달에가 삼억 팔천 정도 거래됐고, 그 이후로 이제 이월 달은 거래 없고 삼월 달에 거래됐네요. 그죠? 일월 달에 칠 층이 사억 천오백이니까 칠 층에 비해서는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간 건 아니네요. 그죠? 십이월 달에 사억 구천까지 갔네요. 그죠? 그러니까 십이월 달 수준에서 이제 조금 아직까지 돌아오지 못했다. 그죠? 그래 보셔야 되겠네요. 그 정도 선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한, 한, 왔다 갔다 한다 보시면 되겠네요. 서동이 이제 서동이 조금 오르고 있고, 다른 데는 큰 변화 없고, 양정이 신축이 많으니까 당연히 오르겠죠. 양정은. 자, 이제 북항 지역으로 와서, 자, 요즘 북항 지역을 계속해서 유심히 보고 있죠. 그죠? 북항 지역이 어, 이렇게 수정, 초량, 동래, 동래, 어, 영도, 그죠? 봉래, 그 다음에 요 밑에 지역, 이렇게 요 지역이 이제 좀 뜨고, 여기도 앞으로는 조금 감만동, 이래 우암동이 조금 앞으로는 이제 새로 들어오면, 신축이 들어오면은 좀 뜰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들어올 때 선점을 해야 되겠죠. 물론 전철이 놓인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는 주례하고 이제 이쪽은 또 사상은 조금 죽었네요. 공단지대다 보니까 크게 이제 상승세가 못하고 있고, 화명동이 조금 올랐는데, 어, 물론 화명 수정 강변타운이 이제 조금 올랐네요. 이런 아파트들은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시내 중심하고 좀 멀, 멀, 멀기 때문에 우리가 화명동을 조금 그렇지만은 위치는 괜찮습니다. 화명동도. 자, 삼월, 삼월 이십일일 날 삼억 사백에 거래했습니다. 십구 층이. 그러면 삼월 달에 또 삼억 이천, 이십 층. 그랬는데 직전에는 이제 이월 달에 십육 층이 이억 구천 정도에서 한 일천에서 삼천 정도, 그죠, 상승했네요. 이억 구천 정도에서 거래가 됐는데 삼억을 조금 넘어섰네요. 그죠? 그러니까 조금 올랐다고 봐야 되겠네요. 화명동. 롯데가 올랐네요. 롯데가 화명동의 롯데하고 지금 코오롱 하늘채가, 그죠, 최고 위치 좋은 아파트죠. 삼십다섯 평인데 삼월 십이일 날 오억 육천에 거래됐습니다. 십팔 층이. 직전 이월 달에 오억 이천 정도에 거래된 게 사천 정도 올랐네요. 그죠? 물론 이제 십육 층이 십일월 달에 오억 육천이니까 같은 가격으로, 그죠? 이, 그대로 이, 어, 이어졌다고 봐야 되겠네요. 물론 직전 십일월 달 가격으로 돌아왔는데 계속해서 이 가격이 유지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죠? 지켜봐야 되겠죠. 살긴 좋습니다. 화명동도. 화명동은 조금 멀다는 느낌이 들죠. 우리가, 그죠? 부산에서 보면, 중심가에서 보면은 수정동, 그죠? 여기가 좀 올랐고. 아, 부산에 저는 이게 저, 가, 이거 저, 가가 몇가 몇가 이건 없앴으면 싶습니다. 그죠? 괜히 몇가 몇가 이런 거를 어, 해가지고 이렇게 복잡하게 만드네요. 호갱노노도 이거 가는 이거 저 통계를 하지 말고 동으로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 가로, 가로 해가지고 통계를 내는지 모르겠네요. 수정동, 영주동이 좀 조금씩 올랐네요. 이제 재개발 뭐 이런 재건축 뭐 이런 게 조금 있겠죠. 그죠? 꽤나 아파트들이 소, 소규모 단지들이 이게 조금 오르고 있네요. 서른세 평인데 어, 오십육 세대짜리 이런 소규모 단지들도 조금 저 상승을 받는데, 사실 너무 작은 거는 이게 크게 뭐 메리트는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너무 이런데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워낙 또 이제 고바이고 하니까 이런 데가 그렇게 이제 어, 좋지는 않죠. 물론 이 서부산 지역에서 대신동이 가장 이제 핫한 지역이죠. 이 주, 주거지가 크게 이제 형성될 만한 곳이 대신동밖에 없기 때문에 서부산에서 이게 그나마 이제 중심가에 가깝고 이게 그래서 이게 조금 오르는데, 계속해서 이제 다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다 이게 개발이 끝이기 때문에 크게 더 오를 이유는 많이 없겠죠. 그죠? 어, 삼월 십칠일 날 사억 구천팔백 거의 오 개가 거래됐네요. 삼월 십삼일 날 사억 칠천, 십이층, 이십이층 그랬습니다. 십이월 달에 이제 삼억에서 사억대로 갑자기 뛰었는데 또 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뭐 이거는 뭐 가격이 정확하게 우리가 딱 어, 그래 계약서에 서기 따름 나름이니까 이게 그죠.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첫 입주하고 첫 그거 계약, 계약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억 구천대가 지금 현재 이 정확한 가격인 것 같아요. 현재 가격, 그죠. 그래서 좀 올랐다고, 오른 게 아니고 그냥 이 피가 조금 이 정도 붙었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부산 지역은 음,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중부산 위주로 조금 상승이 이제 이어졌다. 계속해서 그죠. 어, 중부산인데 그렇게 이제 크게 변화는 없다 보는데, 지금 현재 정체되어 있는 거죠. 그래 되면 이게 그죠. 우리가 부산이 거의 영 점 일 퍼센트, 영 퍼센트니까 하락 기미가 보인다는 거죠. 우리가 제가 한 달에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는 올라야 되는데 최소한, 그리고 한 일 퍼센트 정도는 우리가 요즘은 세금도 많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물가 상승, 그 다음에 신축 아파트 이런 걸 다 따져보면은 한 일 퍼센트 정도는 올라야 되겠죠. 그죠. 그래 일 년에 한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야 그게 이제 적정한 이제 가격인데 안 오르는 거죠. 그래 되면 이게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가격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부산에 이제 하락 징조가 보인다라고 좀 봐야 되겠습니다. 이대로 이제 큰 정책적 변화만 없으면 우리가 계속해서 부산에 오르는 이유는 서울에서 이제 중앙 우리가 정부에서 정책을 어, 부동산 정책을 쓸 때 수도권을 묶어보니까 부산 지역으로 투기 세력이 내려왔죠. 그래서 가격이 올란 거고, 그러니까 아무 변화가 없으니까 부산 지역은 이제 그대로 정체되었다가 이제 더 이상 오를 기미는 어렵다 봅니다. 아무리 해운대라 해도 더 이상 이 가격에서 더 오른다는 건 위험하고 오히려 하락세가 이제 기미가 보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낫겠네요. 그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제 삼월 말 결산을 하겠습니다. 자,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